그리고 우리가 그동안 구조를 배우지 않았기 때문에.
안 했어요. 아,
예. 다시 말하면 구조를 뭘로? 토시로 이해를 하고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네.
예. 그러니까 영어가 어렵다 이렇게 느껴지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사랑하다가 있는데 우리가 이게 이 사랑 사랑하다를 여러 가지로 이제 토시를 붙일 수 있겠죠.
네. 네.
사랑하기, 예? 사랑 사랑함, 음, 사랑하는, 그죠?
사랑함.
또 사랑할, 할, 예?
사랑해서, 네, 할.
예. 사랑하기 때문에, 예.
때문에, 위해서.
사랑하기 위해서, 어, 사랑한다면, 뭐 여러 가지로 바꿀 수 있겠죠, 토시를.
음, 네네.
그럼 우리말은 사랑하라는 이제 이 어근이라고 그러는데 여기다가 이런 토시를 붙여서 이제 말을 확장을 시켜 나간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영어는 어떻게 할까요? 영어는 영어라면 러브잖아요. 사랑하다가 뭘 붙일까요? 영어는 사, love, love, love기?
어, 앞에,
<laughs> 러브는 어?
러버.
러브기 때문에 뒤에다 붙이지 않죠. 어, 영어는 뭘 붙이냐?
네, 앞에다, 앞에다.
to를 붙여요.
To.
이 to를 붙이면 이게 이, 이 의미가 다 돼요.
네.
예, 이게 어떤 때는 사랑하기도 되고 사랑할도 되고 사랑하기 때문에도 되고 예, 사랑하기 위해서도 되고 사랑한다면도 돼요.
때문에,
이게.
가면.
예.
네.
그러면 우리말은 이 표현을 하기 위해서 여러 다른 이제 토시들을 쓰죠. 그러니까 몇 개? 만 오천 개 토시가 나온다는 거예요. 근데 영어는 이 토시를 다 뭘로 쓴다? to 하나 가지고 다 쓴다.
네.
예. 그러니까 당연히 작을 수밖에 없죠.
네.
구조가. 예. 뭘로? 이거는 자리로 구별해요. 자리. 이게 어느 자리에 오냐에 따라서 이게 기도 되고 때문에도 되고 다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보고 아, 이게 어느 자리냐 이걸 따지지 않고 구조가 뭐냐를 따지지 않고 먼저 뭘 보는 거예요? 아, 이게 사랑하긴가? <laughs> 어?
아, 있는가?
사랑하는인가?
헷갈려.
사랑하기 때문으로 해야 되나? 사랑하기 위해서로 해야 되나?
가면.
요걸 가지고 자꾸 이제 판단을 하려고 그러는 거죠.
네.
예, 그러니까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 to를 자꾸 이걸로 해석하라는 거죠. 자꾸.
네.
예, 그러니까 그렇게 하니까 영어가 아, 이거 어렵다 이렇게 되는 거죠.
아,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뭐예요? 이 뭐예요? 동사 토시가 몇 개냐면 동사 토시가 한 오백 개? 오백 개 정도 된다 그래요. 동사 동사 토시만 오백 개 더 될 거야, 우리 우리 말은.
네.
예. 그러니까 이거를 오백 개로 하려니 예? 되겠어 이게? 이걸 오백 개 중에 어떤 걸 맞때려 맞춰야 되니까 <laughs> 어?
어, 반대다.
그러니까 안 되는 거지. 어, 그러니까 어렵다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구조는 뭘로? 구조로 이해를 해야 돼 그냥. 몇 개? 스물네 개 구조 중에 하나예요 그냥.
네.
예? 예. 그렇게 하면 구, 이 영어가 굉장히 쉬워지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이 토시 언어로 돼 있는 이 사고를 뭘로? 구조 언어로 바꿔주는 거예요.
네.
이, 이, 이 영어는 지금 아르케 영어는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이제 영어가 쉽게 접근할 수 있다. God loves you 이렇게 돼 있는데 요게 이제 동사잖아요.
러.
그죠? 예, 동사. 그러니까 이게 주어라 그러죠 우리가.
네.
이거는 목적어라 그러죠.
네.
그럼 이게 주어인지 다시 말하면 이게 하나님이, 하나님은 이렇게 해야, 해야 될지 아니면 하나님을이라고 해야 될지 이걸 어떻게 알아요? 이거를 너가, 너는, 너를 이걸 어떻게 알아요?
자리. 자리 보고.
이제 자리라는 거죠. 예? 동사를 중심으로 동사 앞에는 주어, 동사 뒤는 목적어.
주어. 목적어.
그럼 마찬가지 to love가 이 앞에 있으면 동사 앞에 있으면 주어예요.
목적어, 주어,
예.
네.
이게 뒤에 있으면 목적어예요.
목적어.
목적어.
그죠?
네.
그거예요. 결국 이게 어느 자리냐에 따라서 이게 달라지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걸 이해하시면 돼요.